자, 오늘은 행복한 무화과에서 자, 무화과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잘 자라고 있는데, 아, 지금 한창 무화과가 이렇게 열매가 맺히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한참 맺히고 있는데 귀엽죠? 이렇게 맺히고 있는데 어, 열두 마디나 열세 마디 정도에서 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무화과가 잘 맺을 수 있도록 어, 무화과의 효소, 무화과 작년에 무화과 너무 말랑말랑 해가지고 너무 맛있고 말랑말랑했던 어, 무화과가 어, 세로로 찍으면 안 돼요. <laughs> 그 택배를 보낼 수 없어서 저희가 발효를 시켰습니다. 어, 설탕 사 퍼센트 정도 넣어가지고 발효를 시켜서 어, 효소를 어, 무화과에 주면 무화과가 쉼없이 잘 열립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이렇게 무화과 잘 맺혀서 여러분의 아주 달콤하고 맛있고 향기롭고 먹는 내내 행복한 무화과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아, 이 귀여운 무화과들아, 잘 커라. 안녕. 안녕해 여보.
안녕.